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이어지는 말을 고르십시오. 오 번. 입학 축하해요. 입학 축하해요. 육 번.
다음에 또 만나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오 번. 입학 축하해요.
고마워요.
정답은 이 번. 고마워요. 육 번. 다음에 또 만나요.
네, 반가웠어요. 다음에 반가웠어요.
어? 반가워요. 안 돼요?
반가워요. 처음에 만나요. 반가워요. 지금은 이제 끝났어요. 반가웠어요.
그래서 정답은 삼 번. 네, 반가웠어요.